막 굵은 기 막 이런 게 있잖아요.
예, 예.
그러면은 줄날은 밀립니다. 꽉 쪄들었잖아요. 그러면 줄날은 밀려요. 안 그러면 줄날로 계속 되고 있어요. 그런데 칼날하고 가지고 막 훅 밀어보면 칼날이 훅 잘라보는 거죠.
아, 아. 예, 예.
그래 이런 데는 이 안에 쇠가 막 들었습니다. 이런 데는 줄날로 해야 됩니다. 칼날로 하면 작살나고, 줄날 길이를 조금 길게 어떻게 빼냐면은 그냥 때리면 안 나오고 악셀레터를 당겨갖고 때리면 한 칸씩 한 칸씩 아까 딱딱딱 잠기잖아요.
아, 이쪽에, 예, 예. 분리 나온다.
한 칸씩 딱딱 돌리면서 때려야 돼요.
아, 자동 분리 나.
그냥 땅바닥 안만 때려도 안 되고요.
아, 예. 아, 돌리면서 탁탁. 아, 예, 알겠습니다.
이, 그렇죠. 작업할 때는 이런 데는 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죠. 이런 데는 이런 식으로 줄날로 하시면 돼요.
예. 아, 예, 예.
그리고 이런 게 있잖아요. 악셀레터를 세게 당기면 날아가가 걸릴 거거든요.
예, 예.
악셀레터를 삼분의 일 정도로 낮춰가 요 정도. 요 정도 해갖고 요 전선 있잖아요.
예.
세게 때리면 대부분 전선이 딸려 아픕니다.
예, 예, 맞아요, 맞아요. 예.
그러니까 살살 때리면 돼요. 살살. 그리고 이런 데 오면은 좀 세게. 이런 데는 나무 껍질이 비어 봅니다.
아따. 이런 게 막 더, 더 세게 막 절사하는 게 엄청나네, 야. 상당히.
뽀사부잖아요.
예, 예.
풀을 뽀사봅니다. 이런 데는 아무것도 없고 단지 안에 돌멩이가 있는 데는 깊이 내려가면 돌멩이가 날아갑니다.
예.
그러니까 약간 들어갖고 하고 이제 마무리할 때는 좀 알피엠 낮춰야 돼요.
예, 예.
알피엠 세게 터지면 잘못하면 안 하니까.
아, 나.
요건 지금 줄날 길이 너무 깁니다.
예, 예.
여기에 비해서는 질기기 때문에 줄날이 짧아야 돼요. 질기고 야문 데는 요 정도 하고 하면은 아까처럼 윙윙 소리가 없을 거예요.
예, 예. 예. 아따, 풀 비는 게 영 시원하게 막 확 비비네, 야.
시원합니까? 그러고 요렇게, 요렇게 성근데 있잖아요. 조금 풀들이 좀 크지만 부드러운데 이런 데는 줄날 길이 좀 길게 빼고,
예. 예. 아따, 시원하게 막 빕니다. <laughs>
그러고 저처럼 저렇게 질기고 빡신데 많은 데 있잖아요. 이런 데는 회전력이 충분히 나와야 되지, 안 그러면 절대 안 잘리거든요. 요렇게 클로버 같은 게 꽉 있을 때는, 질길 때는 줄날의 길이 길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밀립니다. 이 돌멩이 있잖아요.
잘 마신.
이런 돌멩이가 있어도 안 보이죠.
<laughs> 예, 예.
지나가 버리죠.
예, 예.
이게 줄날의 장점입니다.
아, 칼라로 막 툭툭 치고 막, 예, 예.
칼날은 절대 안 되거든요. 땅땅 쳐버리죠.